안녕하세요. 감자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사연이 왔습니다. 익명님의 사연입니다. 친구가 물건을 훔쳤어요. 익명님이랑 친구분이랑 문구점을 같이 갔대요. 친구가 거기에서 물건을 하나 훔쳤대요. 근데 그 문구점이 워낙 커서 구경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물건을 가지고 나와버렸대요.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편지로 마음을 전하거나 아주머니께 말을 하는 게 어떤가요? 아니면 다음부턴 하지 말라고 하고 돈은 대신 내주는 건 어떤가요? 아무튼 안녕!